무근 영국의 차입니다. 이 차 구경하기 어렵죠. 이게 지금 몇십 년, 1950년도, 60년도 그런 방식으로 디자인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뒤에도 이렇게 틀려요, 방식이. 뒤에 방식이. 지금 문 열어서 들어가는 방식도 틀립니다. 이렇게 열어야 돼요. 이렇게. 요게 라부부 4세대 보고 애기 보고 한번 운전 한번 해보라 할까요? 운전. 이렇습니다. 이거 구형 이런 방식이에요. 구형. 이게 이 옛날 방식입니다. 옛날 방식. 우리 라부부 4세대랑 이렇게 영국차 같이 있으니까 분위기가 좀 틀리네요. 딱 여기다 걸어놨으면 좋겠다.